안녕하세요. 스페인 고고싱 썸머입니다. 방금 보신 영상은 제가 살고 있는 무르시아 시내의 거리 모습인데요. 창문에서 아이가 바깥에 경찰들이 몰려다니는 걸 보면서 왜 그러는지 묻고 있는데요. 지금 경찰의 단속이 굉장히 많이 강화되어 있고요. 그리고 필요시에 군 병력까지도 투입할 수 있도록 조치가 내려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어른 아이 할것 없이 모두 다 집안에서만 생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곳 분위기는 좀 많이 사엄하기까지 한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스페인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태양의 나라, 정열의 나라, 탱고, 플라멩고의 나라? 네, 한국 사람으로서 느끼는 스페인이라는 나라는 음. 안진지한 나라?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흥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굉장히 릴렉스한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나라의 국민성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스페인의 날씨와도 관련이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살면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가지 제가 느끼는 건 스페인 사람들은 유머를 굉장히 사랑하는 민족인 것 같습니다. 잘못해서 엄마한테 막 혼나가지고요 진짜 눈물이 쏙 빠지게 혼나고 있다가도 무슨 웃긴 딴생각이 들면 정말 참을 수 없이 키키키 거리면서 웃는 그런 8살짜리 꼬마 애기들 같다고 할까 어뭐 스페인 사람들이 모두 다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굉장히 웃음기가 많고요 그리고 장난을 엄청 좋아합니다 그런 천진난만한 모습에 반해서 저도 스페인 남자랑 결혼하고 또 여기서 살고 있는 거겠죠? 어, 그래서 그런 성격 때문인지는 몰라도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에 몰려있거나 힘든 순간에도 절망을 하거나 아니면 도망치거나 하는 그런 느낌은 별로 없어요. 어, 일단 이것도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저도 스페인 남자랑 살때 그런 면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고 매력으로 보이거든요. 그런데 또 살다 보면 너무 안진지에서 싫을 때도 있습니다. 늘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천진난만함이 뭐늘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늘 그렇게 뭐 저도 그런 스페인 남자의 매력에 빠져서 결혼도 하고 스페인에서 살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한 농담들이 하루에도 엄청나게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가끔은 도가 지나쳐서 사람들한테 문매를 맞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긴장되고 무겁게 가라앉은 분위기를 환기시켜 주는 데 좋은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조금 재미있는 영상들을 제가 한번 모아 보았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고고씽. Ahora jugando al bingo, está buenísimo. Ya la gente jugando al bingo. Oh. 89, 89. 89 89 89.

Papa nueva, papa blanca, papa gorda, un saco de 10 kilos, 2 euros, 2 euros, un saco de patata con 10 kilos, patata regalada, papa regalada, papa. Niña, ¿tú dónde vas? Niñé, ¿dónde vas tú? ¿Dónde voy a ir? Voy a dar un, una vuelta a la cocina, a ver lo que acabo de comer. Primer día de cuarentena. Ya me he comido todo lo que he comprado hoy. 그때 뒤에 구독자 수가 한 분이라도 더 올라가 있으면 제가 스페인이라서 가능한 코로나19 바이러스 유머들을 더 많이 모아서 2탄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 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무차스 그라시아스. 아스달레고.